스마트폰을 대체할 혁신적인 디바이스를 개발한다는 샘 올트먼 오픈AI 최고 경영자의 발언에 세간의 이목이 집중된 것은 단순히 새로운 기기에 대한 기대 때문이 아닙니다. 기술과 기기, 인간의 상호 소통이 스마트폰 시대와 전혀 다른 형태로 전개될 수 있고 이는 곧 단순한 일상부터 업무까지 패러다임의 변화 가능성을 예고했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최근 1에서 2년 사이 휴메인의 AI과 레빗의 R1 등 스마트폰을 대체할 새로운 기기 개발이 실패로 돌아갔기 때문에 오픈AI의 성공 여부를 둘러싼 관심이 한층 뜨겁게 달아오르는 모양새입니다. 샘 올트먼은 2월 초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를 만나기 위해 일본을 방문했을 때 니혼게이자이 신문 아시아판과 인터뷰를 갖고 스마트폰을 대체할 수 있는 AI 디바이스를 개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인공지능 AI 기술이 컴퓨터 사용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올 만큼 충분히 강력하다며 이제 새로운 형태의 하드웨어가 등장해야 할 시기라고 주장했습니다. 무엇보다 스티브 잡스가 애플을 이끌던 당시 아이폰 수석 디자이너로 활약했던 조니 아이브가 참여한다는 사실에 IT 업계와 월가가 커다란 기대를 내비치고 있습니다. 오픈AI가 개발하려는 새로운 하드웨어는 철저하게 베일에 가려져 있습니다. IT 업계와 월가는 지난 수년간 그의 발언을 토대로 퍼즐을 하나씩 맞춰가는 상황입니다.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AI가 하나의 앱이 아니라 중추가 돼야 한다는 점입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이것만으로도 모든 것을 새롭게 구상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디바이스 자체의 형태나 기능, 작동 방식부터 사용자와 소통까지 기존의 스마트폰과는 전혀 다른 물건이 탄생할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아울러 스마트폰이 초래한 스크린 중독에 대해 올트먼이 날을 세운 바 있기 때문에 스크린과 터치가 아닌 다른 방식으로 작동하는 기기가 예상됩니다. 음성을 통한 상호작용이 높은 가능성을 지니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실제로 올트먼은 음성을 AI와 소통하는데 가장 근본적이고 자연스러운 형태로 봅니다. 각종 인터뷰나 행사에서 음성에 대해 특히 많은 발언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때문에 일부에서는 오픈AI의 하드웨어가 대화형 기기의 형태를 취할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업계 전문가들이 말하는 전혀 새로운 물건의 의미에는 단순히 디자인이나 형태를 뛰어넘는 영역입니다. 기기가 사용자의 습관이나 행동 패턴, 반복되는 일상을 파악해 모든 필요한 것들을 예측해 기존의 스마트폰이 제공하지 못하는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라는 관측입니다. 출시 시기 역시 미정인 가운데 자체 칩 개발과 스타게이트 프로젝트가 오픈AI의 인공지능 인프라를 대폭 강화하는 한편 새로운 디바이스 개발의 동력이 될 전망입니다. 칩 양산이 2026년 본격화될 예정이며 스마트폰을 대체할 기기도 예상보다 빨리 출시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